오키 도키 나이키티비의 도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키도키 나이키의 유, 유, 유키입니다. 오늘은 첫 촬영인데 어떻게 할지 저도 모르겠네요.
네, 저...
어쨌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미 들어왔어요, 유키.
알아요.
아, 이거 시작합니다.
거미입니까?
거미, 거미. 거미 지금 결정적인 상태에서 골랐습니다. 아, 친구! 안 돼! 말로 빠진 친구! 지금 유키가 못 들어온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 혼자 해야 됩니다.
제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어떡할.
제가 지금 화질이 안 좋아서
네네네. 저희가 랩이 좀 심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제가 좀 결정적인 것 같아요.
일단 좀 닫겠습니다.
근데 지금 있잖아요. 어, 안 있네요.
삼촌이 지금...
도키!
응?
근데 그 핸드폰 제 거 아닌가요?
아, 맞긴 맞는데 제 핸드폰 따로 있는데 지금
어, 브롤스타즈 할 때는, 어, 그거 뭐지?
저기요, 유키 오늘 에,
유키 아니에요! 유키예요.
아무튼 탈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고고. 내가 바본가? 자, 아무튼 일단은 어, 친구?
도키!
응?
도키 할 말 있어요. 자, 친구들, 아, 도키 말하면서 친구들도 들어보세요.
언제? 맵?
도키 핸드폰은 브롤스타즈 할 때만 쓰겠습니다. 알겠죠?
맵? 자, 아무튼 저희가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요.
소질이 잘 안 좋네요.
화질이 잘 안 좋아요, 저희가. 이거 엄마가 걸어가는 소리. 자, 아무튼 일단 아직 열쇠는 위에도 위에요.
소질이 진짜 잘 안 좋아요. 근데 있잖아요. 할 말 있어요.
오, 거미 바로 나타났어요, 여러분.
아직 지금 제가 프로필을 못 들어가고 있는 중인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 거미 바로 나타났어요. 바로 나타났어요.
저기 미안한데 도키.
응? 네?
응? 도키는 나한테 응이래요. 근데 있잖아요, 도키.
응? 네?
저 지금 게임 소질이 안 좋아가지고 아직도 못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화질이에요.
그러니까 화질이 좀 진짜 안 좋아요.
렉이 심하게 걸리군요.
네, 이게 심하게 걸려요. 어, 거미 있었네요? 거미 어떻게 할게요?
쓰러졌어요!
으이구. 조심 좀 하죠. 음, 저 게임 소,
저 방금 죽다 살아난 몸이거든요. 엄청 어려워요.
네.
이거 다 열어주고.
근데 할 말 있어요. 어, 이제 들어가자요, 저. 이제 들어가자요.
이제 들어가죠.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요, 한 번만. 아!
결국은 죽었네요. 저 이제 들어갔어요. 어, 소리가 키네요. 아까, 아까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거죠?
좋,
저 시작했어요!
좋겠다요. 유키 어디 있어?
저 간 좀 보세요.
유키가 얘예요? 유키가요?
네! 예, 저 이거 바꿨어요.
저 잠시 나갔다 들어올게요. 그럼 될걸요? 자, 저 잠시 나갔다 왔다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스파이더. 오케이. 지금 촬영 시간이 사 분이 지나갔어요.
고물소리 들어가지고.
이거, 이거 보이시죠? 휴지예요. 집에서 하는 거로.
어.
아, 되게 안 되네.
저 죄송한데,
저 관전을 봐야겠어요. 유키가 어디 있지? 유키가, 유키가, 유키 찾았어요.
저 좀 찾아주세요.
유키,
아, 네, 찾았어요. 감사합니다.
유키 여러분 같이 보시죠. 액정 좀 닦고요. 저 잠깐 물티슈 좀 들고 와야겠어요. 지금 유키가 굉장히 바쁜 시대 시절입니다. 저기 유키씨 잡아먹힐 것 같은데요.
저, 저, 자, 잠, 잠시만요.
어, 물티슈. 잠시만요.
저 죽었어요.
아, 유키 가만히 있다가 죽었네요.
활동하다가 못 죽었어요.
여러분들 잘 보여요? 한 번 더 닦아줄게요. 오.
아! 어. 도키, 도키, 도키!
네?
저요, 저 죄송한데 있잖아요.
네.
저 이거 핸드폰 하기 전에,
아, 또. 네. 핸드폰 하기 전에.
핸드폰으로 일단 구매하기 전에 있잖아요.
네.
부탁인데 좀 도와주세요.
뭐요?
빨리요.
뭔데 이래요?
충전기 좀 꼽아주세요.
충전기요? 네, 여러분들은 잠시만 이거 보고 계시세요. 한번 더 닦아드릴게요.
관전은 여러분들은 관전을 보고 있으시길 바랍니다.
관전을 보고 있으시기 바랍니다.
안 돼. 꼽았어?
자, 저희가 지금 갔다 왔는데요. 자, 관전 잘 보고 계신가요? 지금 촬영 시간 육 분, 육 분이 됐습니다.
도키!
사 분.
도키, 도키!
네.
이거 뭐죠? 이게 뭐죠?
죽었으니까 관전을 하세요.
관전, 저, 관전 초보인데? 관전 어떻게 들어가는지 초보야. 됐다!
자, 여러분, 지금 유키는 관전을 보고 계십니다.
예, 어, 어! 나, 나, 어, 거미다, 거미! 저 지금 거미 보고 있는 중이에요.
이거 흔들리는 게 액정 닦고 있어서 지금 이거 닦아가지고. 오케이, 됐어요. 제대로 됐어요. 자, 다른 애들도 관전을 보겠습니다. 어, 한 명 잡아먹히고 있어요.
어, 한 명 죽었습니다!
나머지 두 명, 생존자 두 명, 과연.
생존자 두 명이라고요?
뜬. 네, 이 생존자.
다음에 제가 거미 되면 있잖아요, 도키.
이 생존자. 응?
제가 거미 되면 도키 먼저 죽일 거예요.
유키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요? 어떻게 동료를 죽일 수가 있죠?
아니, 아니,
유키 너무 너무해요.
아니, 도, 도키는 저 맨날 놀리잖아요. 괴물이라고. 저 이제 도키 죽일 거예요.
큰일 났다.
왜요?
저 이러다가 방송 분량 못 나가요, 유키.
알았어요. 근데 탁주티비 아시죠? 탁주티비도 그랬어요. 탁주티비도 쪼꼬 죽이고 이랬는데.
거기서 그거가 왜 나옵니까? 여러분, 이거 오해해 주지 마십시오.
오해, 오해, 오해.
오해요.
여기 이 엄마랑 바, 그 충전기랑 어 그거 뭐지? 그
유키도 지금 열심히 관전을 보고 있는데
한 명 죽었습니다.
한 명 죽였다고요?
네, 아, 한 명 안 죽었어요. 한 명 안 죽었어요.
아, 지금 거미가 이쪽으로 돌아다니는데 어, 어 이때 친구 한 명! 친구 한 명! 친구 한 명 지하실 들어갔네. 포탄 설치했나? 지금 남은 시간이 이 분.
이 분 이십삼 초네, 이십이 초.
여러분, 일단 액정 좀 한 번 더 닦을게요.
어, 한 명 죽었습니다.
한 명 죽었다고요?
네.
어! 살아났는데요?
죽다, 죽, 죽다 살아났어요.
저 친구 다행입니다.
상자는 누가 될지 모르잖아요.
아니, 근데 왜들, 애, 애들이 탈출을 안 해? 이 분밖에 안 남았는데?
맞아, 맞아요. 탈출을 안 하고 그냥 뭐 보라색 키도 안 열려있는데 뭐 레이저도 안 열려있고 그런데.
지금 거미 엄청.
여기다 여기다 친구 한 명 있어요. 친구 한 명 거기가 잡, 잡을라요.
아, 잡혔어요, 친구 한 명. 안 돼, 친구야.
잡혔어요. 친구야.
어, 됐다! 거미 이십 초 동안, 에, 에. 다행입니다. 이 친구 스프레이 가졌어요, 이 친구.
아유 스프레이.
아이디 외우세요. 영어 못해요?
어? 친구 세 명 있는데요?
친구 세 명 있다고요?
확인해보세요.
네.
그쵸?
아, 한 명 더 들어왔네요. 아, 정의 용사 친구 한 명 더 들어왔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 수준이 진짜 좋네요.
정의 용사. 정의 용사 파란머리 따단.
에이, 파란머리는 좀 아니죠. 친구라고 해야죠.
정의 친구 파란. 파란해. 방송 분량 못 나가겠다, 이렇게 기다리다가.
방송에 제작비가 정말 많은데 우리는 지금 집에서 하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제작비.
나중에 실버 버튼 보, 에, 실버 버튼 모으면 아주 좋겠지.
맞아요. 실버 같은 거는 진짜 좋은데. 근데 도키 미안한데 이거 관전 언제까지?
네?
<gasps> 이십삼, 이십, 이십일, 맞아요.
와, 이러다 진짜 방송 분량 못 나가겠는데?
십구, 십팔, 십칠, 십육, 십오, 한 명 죽었습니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구, 팔.
저희 지금 촬영 시간이 십일 분이 넘었거든요. 이, 에, 지금 꺼야 될 것 같은데요.
왜요?
지금 촬영 시간이 분량이 너무. 자, 일단 플레이 눌러주세요.
다시 플레이 하자요.
저 계속 누르고 있어요. 자. 어, 사람이 두 명밖에 없습니다. 아쉽게도 촬영은 여기서 끝내야겠죠.
오늘은 이렇게 거미를 즐겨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나중에 더 재밌는 채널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 꾹꾹 알람 딸랑딸랑.
알람 설정 딸랑딸랑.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